잠깐. 화장실에서 변을 보신 후 변기를 내리기 전에 한 번만 뒤돌아보세요. 혹시 변 색깔이 평소와 다르지 않나요? 검붉은 피가 섞여 있거나 가늘어진 변을 보신 적 있나요? 놀라지 마세요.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암을 이기는 시니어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대장암입니다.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현재 대한민국의 대장암 발생률은 전 세계 1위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 아이들이 미래의 대장암에 걸릴 위험도 또한 세계 1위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어요. 대장암은 조기 발견 시 5년 생존율이 94%에 달하는 완치 가능한 암입니다. 대장암의 가장 무서운 점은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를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죠. 하지만 주의 깊게 살펴보면 몇 가지 초기 징조를 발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신호는 배변 습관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변을 보기 힘들어지거나 변 보는 횟수가 바뀌는 것, 평생 규칙적이었던 배변 패턴이 갑자기 변한다면 주의하세요. 설사와 변비가 반복되거나 배변 후에도 변이 남은 듯한 후중감이 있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혈변과 점액변입니다. 선홍색이나 검붉은색 피가 섞인 변이나 끈적한 점액이 섞인 변을 보신다면 절대 치질이나 치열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항문에서 피가 나면 치질이겠지 하고 넘어가시는데 이것이 조기 발견을 놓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변의 굵기 변화입니다. 예전보다 가늘어진 변을 보신다면 대장 내부에 종양이 자라서 변이 지나가는 통로를 좁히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번째는 복부 불편감입니다. 복통이나 복부 팽만감이 지속되거나 복부에서 덩어리 같은 것이 만져진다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전신 증상입니다. 이유 없는 체중 감소나 근력 감소, 지속적인 피로감이나 식욕 부진, 소화불량이나 메스꺼움과 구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대장암의 위치에 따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우측 대장암은 복부 우측의 맹장과 상행결장에 생기는 암으로 이 부위는 대변이 아직 묽은 상태이기 때문에 장폐색을 일으키는 경우가 적습니다. 대신 만성적인 출혈로 인한 빈혈 증상이 주로 나타나요. 반면 좌측 대장암은 하행결장과 S상결장에 생기는 암으로 장폐색 증상을 일으키기 쉽고 배변 습관의 변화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전해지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시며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대장암 초기 단계의 몸의 변화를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의학적으로 1기에 해당하는 초기 대장암은 암이 대장벽의 점막층과 점막하층에만 국한된 상태입니다. 이때의 5년 생존율은 95% 이상으로 거의 완치가 가능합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대부분 무증상이지만 세심하게 관찰하면 몇 가지 변화를 발견할 수 있어요. 첫째, 식욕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둘째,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이 듭니다. 셋째, 가벼운 빈혈 증상으로 쉽게 피로해집니다. 넷째, 체중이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노화 현상으로 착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가족력이 있거나 50세 이상이시라면 더욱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대장암의 위험 요인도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50세 이상의 연령. 둘째, 가족력. 특히 직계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다면 위험도가 2대 3배 증가합니다. 셋째, 염증성 장질환 병력. 넷째, 서구화된 식습관. 붉은 고기와 가공육을 많이 드시고 식이섬유가 부족한 식단. 다섯째, 흡연과 음주. 여섯째, 비만과 운동 부족. 95% 이상의 대장암은 용종이라는 작은 혹에서 시작됩니다. 이 용종이 대장암으로 진행되기까지는 보통 5에서 10년의 시간이 걸려요. 바로 이 점이 대장암의 가장 큰 희망입니다. 정기적인 대장내시경 검사를 통해 용종을 미리 발견하고 제거하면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 대장내시경 검사는 50세부터 5년마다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인이 많으시다면 더 일찍, 더 자주 받으셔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더욱 중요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기와 말기 대장암에서는 몸에 어떤 치명적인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리고 각 단계별로 생존율을 극대화하는 최신 치료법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더욱 생생하고 전문적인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생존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대장암 중기 단계의 몸의 변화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의학적으로 2기와 3기에 해당하는 중기 대장암은 암이 대장벽을 뚫고 주변 조직이나 림프절로 퍼진 상태입니다.
2기의 5년 생존율은 약 91%, 3기는 75%로 여전히 치료 가능성이 높습니다. 2기 대장암에서는 암이 대장벽을 완전히 뚫어 장막을 침범하거나 주변 장기를 직접 침범한 상태입니다. 이때부터는 증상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기 시작해요. 첫 번째 변화는 배변 습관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변비와 설사가 반복되며 배변 후에도 시원하지 않은 잔변감이 심해집니다. 변의 굵기도 연필처럼 가늘어지거나 납작해집니다. 두 번째는 혈변의 빈도와 양이 증가합니다. 초기에는 가끔 보이던 피가 지속적으로 그리고 더 많은 양으로 나타나기 시작해요. 변 표면에 피가 묻어나오거나 변기에 피가 떨어지는 것이 확연히 보입니다. 세 번째는 복부 증상의 악화입니다. 복통이 더욱 심해지고 복부 팽만감이 지속됩니다. 가스가 자주 차고 방귀 냄새가 평소보다 지독해집니다. 때로는 복부에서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지기도 해요. 네 번째는 전신 증상의 악화입니다. 체중 감소가 더욱 뚜렷해지며 한 달에 3에서 4kg씩 빠지기 시작합니다. 빈혈로 인한 어지럼증과 숨이 차는 증상이 나타나고 만성 피로감이 심해져요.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시며 알람 설정으로 새로운 영상 소식을 받아보세요. 3기 대장암은 암이 주변 림프절로 전이된 상태입니다. 림프절은 우리 몸의 면역 관문 역할을 하는데 이곳에 암세포가 퍼졌다는 것은 암이 전신으로 퍼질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의미입니다. 3기에서는 모든 증상이 더욱 심해집니다. 장폐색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변이 전혀 나오지 않거나 심한 복통과 구토를 동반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는 응급 상황으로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중기 대장암의 치료는 수술이 가장 중요합니다. 암이 있는 대장 부위를 완전히 절제하고 주변 림프절까지 함께 제거하는 수술을 시행합니다. 수술 방법도 발전해서 과거에는 배를 크게 절개하는 개복 수술만 가능했지만 현재는 복강경 수술이나 로봇 수술도 가능해졌어요. 복강경 수술은 배에 작은 구멍 5개 정도만 뚫고 그 사이로 수술 도구를 넣어 암 조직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피부 절개와 출혈이 적어 회복이 빠르고 흉터도 작다는 장점이 있어요. 수술 후에는 병기에 따라 보조 항암 치료를 시행합니다. 3기 대장암의 경우 수술 후 6개월간 항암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표준 치료입니다. 직장암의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도 함께 시행하기도 해요.
최근에는 표적치료제도 개발되었습니다. 이는 암세포의 특정 표적 물질만을 공격하는 똑똑한 약물로 기존 항암제보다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좋아요. 하지만 모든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유전자 검사를 통해 적합한 환자를 선별해서 사용합니다. 이제 말기 대장암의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의학적으로 사기에 해당하며 암이 간, 폐, 복막 등 멀리 떨어진 장기로 전이된 상태입니다. 사기의 5년 생존율은 27%로 낮아지지만 그래도 희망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말기 대장암에서는 전이된 장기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간전이가 있으면 복부 팽만감과 황달 증상이 나타나요. 피부와 눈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 색깔이 진해집니다. 폐전이가 있으면 기침과 호흡곤란이 생기고 복막전이가 있으면 복수가 차서 배가 부풀어 오릅니다. 하지만 대장암은 다른 암과 달리 사기여도 수술이 가능하면 치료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는 간 전이나 폐전이가 있어도 전이 병소를 함께 제거하는 적극적인 수술 치료가 시행되고 있어요. 또한 면역항암 치료와 표적 치료의 발달로 말기 대장암 환자의 생존 기간이 크게 연장되었습니다. 과거에는 말기 진단 후 평균 생존 기간이 6대 8개월이었지만 현재는 2에서 3년까지 연장되었고 일부 환자는 5년 이상 생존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대장암을 이기는 구체적인 방법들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대장암을 완전히 정복하는 5가지 확실한 방법과 놀라운 완치 사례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03세 할머니의 성공적인 수술 사례도 함께 말씀드릴게요. 이제 가장 중요한 대장암을 이기는 5가지 확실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식이요법 개선입니다. 대장암 예방과 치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식단 관리예요. 육류와 육가공품 섭취를 제한하세요. 세계암연구재단에서는 붉은 고기 섭취를 제한하고 베이컨, 햄, 소시지 같은 육가공품은 아예 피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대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식이섬유는 대장암 위험도를 43에서 50% 정도 낮춘다고 알려져 있어요. 특히 채소를 통한 식이섬유 섭취가 효과가 큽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당근, 고구마 같은 채소들을 매일 드시고요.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도 좋습니다. 우유와 칼슘 섭취도 중요합니다. 하루 1000mg 이내의 칼슘을 섭취하면 담즙산과 지방산을 배설시켜 대장 상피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주 5회. 하루 30분 이상의 운동으로 신체 활동량을 늘리면 대장암 발생을 30에서 40% 낮출 수 있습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특히 좋아요. 운동은 장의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발암물질이 장에 머무는 시간을 단축시킵니다. 비만 관리도 중요합니다. 허리둘레를 여성은 85cm 이하, 남성은 90cm 이하로 유지하세요. 세 번째는 금연과 금주입니다. 흡연은 대장암 위험을 50% 증가시키고 음주는 특히 직장암 위험을 높입니다. 담배를 끊으시고 술은 하루 1대 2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네 번째는 정기적인 검진입니다. 50세부터 5년마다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세요. 가족력이 있다면 40세부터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장내시경은 대장암을 조기 발견할 뿐만 아니라 전암 단계인 용종을 미리 제거해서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유일한 검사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이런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구독, 좋아요, 공유, 알람 설정을 모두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적극적인 치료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대장암 진단을 받으셨다면 의료진과 긴밀히 협력해서 치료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따르세요. 수술 전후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수술 전에는 장 청소를 위한 관장을 받고 금식을 해야 합니다. 수술 후에는 조기 보행이 중요해요. 수술 다음 날부터 침상에서 다리 운동을 시작하고 가능한 한 빨리 걸으시는 것이 합병증을 예방하고 회복을 빠르게 합니다. 항암 치료 중에는 부작용 관리가 중요합니다. 메스꺼움이나 구토가 있을 때는 소량씩 자주 드시고 탈수 방지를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세요. 손발저림이 있을 때는 장갑과 양말을 착용하고 뜨거운 물건은 피하세요. 실제 극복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가장 놀라운 사례는 103세 추득실 할머니입니다. 계명대 동산병원에서 복강경을 통한 대장암 수술을 성공적으로 받으셨어요. 100세가 넘는 초고령 환자의 수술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지만 의료진의 세심한 배려와 할머니의 강인한 의지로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72세 박모 할아버지는 3기 대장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과 6개월간의 항암 치료를 받으시면서 매일 1시간씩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셨어요. 식단도 완전히 바꿔서 육류 섭취를 줄이고 채소와 식이섬유 위주로 드셨습니다. 현재 5년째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68세 이모 할머니는 사기 대장암으로 간 전이까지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대장과 간의 전이 병소를 모두 수술로 제거하신 후 표적 치료를 받으셨어요. 3년이 지난 지금 완전관해 상태로 여행도 다니시며 활발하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70세 김모 할아버지는 직장암으로 수술 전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를 받으신 후 항문 보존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후에도 꾸준한 운동과 식이요법을 실천하시며 4년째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75세 최모 할머니는 초기 대장암을 내시경으로 제거하셨습니다. 이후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으시며 식생활 개선과 운동을 꾸준히 하고 계신 덕분에 7년째 재발 없이 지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조기 발견하면 대장암의 5년 생존율은 94% 이상입니다. 말기라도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면 얼마든지 생존 기간을 연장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50세부터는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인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시고 평소 식이요법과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세요. 대장암은 예방 가능한 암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께 많이 발생하는 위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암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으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위암에 숨겨진 초기 증상과 헬리코박터균 제균 치료의 중요성, 그리고 위암을 완전히 극복하는 방법들을 자세히 준비했습니다. 건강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언제나 가족과 함께 웃음이 가득한 시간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길 마음 깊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시니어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오늘 말씀드린 대장암 정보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부분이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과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